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성령이를 보내주신 날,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만남을 축하해요. 기쁜 날.
친구들 안녕! 오늘도 성닮키즈 예배 나온 우리 친구들 환영해요. 우리 같이 신나게 예배 드릴 거예요. 먼저 하나님께 찬양할 건데 우리 친구들 기쁜 마음으로 같이 율동하며 찬양해요. 우리 옆 친구를 환영하면서 함께 찬양해보아요. 안녕 친구야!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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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
안녕 친구야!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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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예배 나온 우리 친구들 서로 환영하면서 다시 한번 기쁘게 찬양해보아요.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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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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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우리 친구들 환영해요. 친구들, 우리 새해를 맞이해서 신나는 찬양 새롭게 불러보아요.
예예예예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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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예예예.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예예예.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예예예예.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예예예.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 친구들, 우리 이 시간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가겠다고 같이 이 찬양 고백해 보아요. 나 주님 앞으로.
나 주님 앞으로 겸손히 나아가서 내 주님 말씀에 엎드릴 때 거룩한 주의 임재 내 삶을 새롭게 하네. 찬양하리 나 손 높이 들고 경배하리 나 손 높이 들고 주 임재 안으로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주님 앞으로.
우리 친구들이 이 예배 시간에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가길 소망해요. 우리 같이 찬양해요. 나 주님 앞으로.
나 주님 앞으로 겸손히 나아가서 내 주님 말씀에 엎드릴 때 거룩한 주의 임재 내 삶을 새롭게 하네. 찬양하리 나 손 높이 들고 경배하리 나 손 높이 들고 주 임재 안으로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주님 앞으로.
오늘 예배를 위해 박시은 어린이가 기도해 줄게요.
예수님, 새해를 맞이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에는 예수님 사랑을 많이 받는 어리, 성닮키즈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안녕 친구들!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즐거운 말씀 시간이에요. 오늘 이 그림에는 성경이가 할머니 할아버지를 맞이하고 있어요. 성경이는 할머니 할아버지를 엄청 좋아해서 할머니 할아버지 오는 날을 설레면서 기다렸어요. 오늘 말씀 속에서도 이렇게 어떤 사람이 설레하면서 누군가를 기다렸대요. 보고 싶은 사람을 기다리는 건 정말 신나는 일이죠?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에 누가 그렇게 기다렸는지 같이 말씀 읽어보아요. 당시 예루살렘에는
당시 예루살렘에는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한 사람으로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로하실 날을
위로하실 날을 손꼽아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시므온에게 머물러 계셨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시므온에게 머물러 계셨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 말씀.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 말씀. 아멘.
아멘. 말씀 제목 따라해보아요. 기다리나요 예수님! 오늘 말씀에서는 시므온이란 사람이 예수님을 기다렸대요. 우리 어떤 말씀인지 빨리 떠나보아요. 그럼 다 같이 말씀 속으로 고고고!
응애, 응애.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났어요. 이때 이스라엘은 아기가 태어나면 며칠 안에 정결의식이라는 걸 치러야 했어요. 지금으로 말하면 교회에 가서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일이에요. 마리아와 요셉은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갔어요. 이 사람들은 시므온과 안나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며 살아온 사람들이에요. 시므온과 안나에게는 오랫동안 소원이 있었어요.
하나님, 이스라엘을 구해주실 구원자를 만나고 싶어요.
하나님, 저도 이스라엘을 구해주실 구원자를 만나게 해주세요. 이 기도를 듣고 성령님께서 시므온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네가 구원자를 보기 전까진 죽지 않을 거란다.
시므온과 안나는 밤낮으로 기도하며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안나 할머니가 팔십사 살이 될 때까지 말이에요. 드디어 요셉과 마리아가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예루살렘 성전에 왔어요. 정결 예식을 치르기 위해서 말이에요. 시므온과 안나는 오랫동안 기다렸던 예수님을 드디어 볼 수 있게 된 거예요. 아기 예수님을 만난 시므온과 안나는 무척 기뻐했어요. 시므온은 아기 예수님을 안고 하나님께 찬양하며 말했어요.
하나님, 제 두 눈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실 예수님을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다른 나라 사람들을 밝혀줄 빛이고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입니다.
시므온과 안나는 그토록 기다리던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정말 기뻐했답니다. 이 두 사람이 기도하며 간절히 기다렸더니 예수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성닮키즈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 세상이 끝나는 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거예요. 그날은 우리 하나님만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를 천국에 데려갈 때까지 예수님을 기다리며 예수님께 기도해야 돼요. 우리 성닮키즈 친구들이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기도하는 친구들 되길 축복해요.
그럼 같이 기도할게요. 눈 감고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가 시므온과 안나처럼
하나님, 우리가 시므온과 안나처럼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기도하게 도와주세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기도하게 도와주세요. 그때까지 예수님 잘 믿는 어린이가 되게
그때까지 예수님 잘 믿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이번 주는 우리 성닮키즈의 신지훈 친구와 박찬희 친구의 생일 영상이 준비되었대요. 우리 친구들 생일을 축하하면서 엄마 아빠가 영상 편지를 준비했다고 하니 우리 같이 보고 오시죠.
지윤아 안녕. 지윤이의 여덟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갑니다.
사랑하는 지윤아, 지금까지 항상 그래왔던 것처럼 초등학교 가서도 항상 밝고 건강하고 지혜롭게 자라길 엄마 아빠가 기도할게. 지윤아, 진심으로 사랑해. 그리고 생일 축하해.
찬이야, 생일 축하해.
찬이야, 생일 축하해. 찬이야, 아빠야. 네 살 된 거 축하하고 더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렴. 누나하고 형이랑 사이좋게 지내고.
찬이야, 생일 축하해. 앞으로도 예수님 사랑 많이 받고 건강하고 예쁘게 자라렴. 사랑해.
우리 지윤이와 찬이 정말 생일 축하해요. 우리 같이 잠깐 기도할게요. 하나님, 지윤이와 찬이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이 아이들이 이 땅에 사는 동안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예수님을 잘 믿는 어린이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지윤이와 찬이에게 지혜와 명철을 부어주시고 언제나 건강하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도 큐티 열심히 하고 예수님께 기도하는 성닮키즈 친구들 되어요. 그럼 다음 주 주일 예배 때 만나요. 안녕!